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 다시 만나 뵙게 되어 무척이나 반갑습니다. 일주일에 영상을 하나 올리기도 벅찼던 제가 오늘 이렇게 종목 분석 대신에 긴급하게 영상을 하나 올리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좋은 기회인 것 같고 정말이지 놓치면 후회가 많을 것 같은 이벤트 하나를 알려드리려고요. 다만 이벤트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아쉽긴 한데 조금이라도 많은 분들이 혜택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토록 급하게 서두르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ISA, 즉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다양한 금융상품을 한 계좌에서 운용할 수 있는 만능 통장으로 잘 알려진 아이에스에이는 이천십육 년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정부가 국민에게 자산 형성에 기회를 제공하고 노후를 대비한 자금을 마련하는 것을 돕기 위해서 다양한 금융상품을 한 계좌에 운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아이에스에이는 시장을 확장해 은행에 맡겨져 있는 자금을 자본시장으로 유도 및 확대하여 실물 경제를 활성화하는 것이 당시 출시 목표였다고 합니다. 어, 국민들 재테크로 자산 늘려주겠다는 본연의 목적으로 이제, 어, 만들어졌지만 본연의 목적과는 다르게, 어, 출시 이후에, 어, 대부분 많은 사람들에게 이거 별로, 어, 좋아하지도 않았고, 어, 뭔지도 잘 모를 정도로 이제 관심 밖의, 어, 일이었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어, 딱 이백만 원까지 한도 내에서, 어, 비과세 혜택을 주었는데 혜택이라고 하기에는, 어, 아이들 장난 같은 수준이었고 그나마, 어, 혜택을 보기도 어려웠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계좌 내에서 얻은 수익에 이백만 원까지 비과세가 적용되지만 투자처가 예금, 적금, 펀드 등 수익을 유의미하게 내기 어려운, 아, 금융상품으로 확, 어, 한정되었기 때문이었는데요. 그 아이에스 계좌는 예금, 적금은, 어, 당연히 기본이고 그 상장 지수펀드인 이티에프, 부동산 리츠, 그리고 파생 결합증권인 이엘에스 등, 어, 금융상품을 한 계좌에 담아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은 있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반 예적금 통장에는 돈을 넣지 않고요. 그 이티에프나 이엘에스 같은 파생 상품이나 부동산 리츠 이런 것들도, 어, 낯설고 잘 사용하지 않아서 초반에 많은 광고와 홍보에도 불구하고 그닥 크게, 어, 성공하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금융 상품들을 하나로 관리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어, 장점을 가지고, 어, 종합 계좌라고, 어, 말은 했지만 일반 국민들을 위한, 어, 뚜렷한 혜택이 별로, 어, 없어서 이 ISA 계좌가, 어, 이렇게 유명 무실 이제 했는데 이번에, 어, 크게 업그레이드 돼 가지고 다시, 어, 시장에 나왔습니다.
아이에스에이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일임형과 신탁형으로 가입할 수가 있는데요. 신탁형은 어, 투자할 상품을 투자자가 직접 선택하는 방식이고, 일임형은 금융사가 제시하는 금융상품 내에 어떤 이제 포트폴리오 중 하나를 선택하면 어, 금융사가 운용하는 어, 방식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올해 초에 이 두 가지 외에 이제 한 가지가 특별히 더 어, 추가가 되었는데, 어, 바로 중개형 아이에스에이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바로 이 중개형 아이에스에이가 어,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룰 주제입니다. 어, 여기서부터는 이야기가 이제 완전히 틀려지기, 틀려지고요. 이제 분위기가 반전이 됩니다. 지난 이월에 어, 바로 주식 투자가 가능한 중개형 아이에스에이가 이제 출시가 되었던 겁니다. 최근에는 ISA 계좌 내에서 어, 거래하는 주식으로 벌어들이는 이익에 대해 어, 전액 비과세하는 방안이 이제 결정이 되었는데요. 어, 물론 이 계좌에 예치할 수 있는 금액이 이제 일 년 이천만 원 그리고 오 년간 일억이라는 제한이 있기는 하지만 어, 일반적인 상황에서 볼 때 굉장히 대단하고 요긴한 어, 금융 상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중개형 아이에스에이가 앞으로는 국민 필수 재테크 수단이 될 것이라고 감히 이제 전망을 하는데요. 어, 왜냐하면 기존 예금, 적금, 그리고 특별해봤자 이티에프 또는 이엘에스 등의 파생 상품만으로 제한되었던 것이 올해부터 모든 국민들이 사랑하는 재테크 수단이죠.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주식 거래까지 포함된 어, 중개형 아이에스에이가 어, 새롭게 나왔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주식 투자자라면 알고 있겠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주식 거래 시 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대주주 여부와 관계없이 주식 투자 수익이 오천만 원을 넘을 경우 금융투자소득세가 부과됩니다. 하지만 이 중개형 ISA 계좌를 개설한다면 주식 거래로 얻은 차익 수익을 일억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금액이 어, 현재 너무 크게 느껴져서 계좌 개설을 망설이는 어, 분도 어, 있겠지만 이렇게 이벤트 기간에 하나 만들어 놓는다면 나중에 굉장히 큰 힘이 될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아주 막강한 기능들이 있는 중개형 ISA 계좌 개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본격적으로 해보겠는데요. 어, 우선 연봉이 오천만 원 이하면은 배당 소득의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는 서민형 계좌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상의 연봉자라면 일반형 계좌가 있어서 본인의 소득에 어, 대비해 계좌를 개설하면 되겠습니다. 적은 소득에 어, 국민들에게 좀 더 많은 세제 혜택을 주겠다는 정부의 의지가 담겨 있는 것으로 좀 해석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주의할 것이 국민 일 인당 일 계좌만 가능하다는 것을, 어, 조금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무 가입 기간이 이제 삼 년을, 어, 계좌를 유지를 이제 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삼 년을 유지해야 되는, 어, 부담은 일반적인, 어, 이 장기, 어, 거래에 따른, 어, 세제 혜택이랑, 어, 일맥, 어, 맥, 맥을 같이, 예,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막강한 기능들이 무엇인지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제 가장 큰 장점이죠. 바로 이제 배당금에 부과되는 배당 소득세 약 십오 퍼센트 정도를 배당금 수령액 연간 이백만 원까지는 전액, 어, 비과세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연말에 주주명부 폐쇄하고 빠르면 삼월부터 이제 주식 배당금을 보통 이제 수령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 배당금에는 아시겠지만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배당금을 받을 때에는 자동적으로, 어, 십오 점 사 퍼센트가 깎여가지고 이제 지급이 됩니다. 하지만 중개형 ISA 계좌에 들어있는 주식의 배당금은 이백만 원까지 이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비과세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한 가지 사실만 봐서도 얼마나 이 중개형 아이에스에이가 훌륭한 상품인지, 그리고 얼마나 실질적인 혜택이 큰지를 알 수가 있겠고요. 만약, 만약 이제 서민형으로 계좌를 개설했다면 이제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어, 또 다른 사실입니다. 이렇게 이제 놀라운 상품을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느낌이 정말 이렇게 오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얼마나 이제 좋으냐면은 마치 이제 제가 좋은 기업 만났을 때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실속 있고, 어, 일반 개인 투자자라면 반드시, 어, 필요한, 아, 그런 금융 상품이라고 저는 좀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있는데요. 배당금이 이백을 초과할 경우에는 그 초과금에 대해서는 분리과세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예를 들어서 내가 연, 연, 연간 사백만 원의 배당금을 수령했다고 가정하면 일반형 계좌일 때 이백만 원까지는 국내 주식에서 발생한 배당 소득이 비과세 적용이 되고 초과분에 대해서는 기존 십오 점 사 퍼센트 세율이 아닌 구 점 구 퍼센트의 분리과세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배당금이 꽤 되시는 투자자라면 반드시 가입해야 하는 필수 상품이 아닐까, 어, 저는 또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다음은 주식 거래에 대한 비과세 혜택인데요. 이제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이 되면은 과세를 하게 됩니다. 어, 그 ISA 계좌에서 거래한 주식은, 어, 나중에 매도했을 때, 어, 수익이, 어, 발생이 돼도 일억 원까지, 어, 비과세 혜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우선 아이에스에이는 연간 납입 한도가 이천만 원, 최대 납입 한도가, 어, 일억 원입니다. 이제 이천만 원 오 년 해가지고 이제 일억 원이 최대 이제 납입 한도인데, 이 한도 안에서의 주식 거래가 이제 가능합니다. 어, 올해 가입했다면 오 년이 있어야 일억 원의 투자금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그 만약 기존 ISA 계좌가 없고 일억 원까지 이제 납입하고 싶은 투자자라면 이제 하루빨리 계좌를 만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혜택이, 아, 분명히 많지만 이제 문제도, 어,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이런 다양하고도 강력한 이제 혜택은 중개형 ISA 계좌를 개설한 이후에 거래하는 주식에 한해서 그 혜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시 말해서 기존 일, 일반 이제 증권사에서, 어, 계, 증권사 계좌에 있는 주식은, 어, 이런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증권사 계좌에 있는 주식을 매도하고 새로 오픈한 ISA 계좌에서 다시 주, 주식을 매수해야 한다는, 어, 것입니다. 그 참고로, 어, 기존 증권 계좌에서 주식, 어, 대체 출고나 입고가 시스템적으로 가능하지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어, 새로 매수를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 물론, 어, 이렇게 기존 증권사, 어, 주식을 매도하시고 이런 어떤 혜택 때문에 ISA 계좌로 이렇게 다시, 어, 주식을 팔았던 주식을 매수하는 그런 경우도 이제 있겠, 있, 있겠는데요. 이제 그런 부분은, 어, 운영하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각각의 어떤 투자자마다 좀 생각이 다를 것 같긴 하지만, 어, 저는 기본적으로 기존에 있던 그 계좌는, 어, 매도용으로 조금 사용할, 어, 것이고요. 그 새로 만든 그 ISA 계좌에서는, 어, 새로 이제 주식을 매수하는, 어, 어, 그런 어떤 매수 전용, 어, 계좌로 저는 좀, 어, 사용할 계획인데, 그 이유는 그 현재 이제 그 이 아이에스 계좌 개설에 대한 어떤 이벤트 행사를, 어, 많은 증권사에서 좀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그 주식거래 수수료에 대한 평생 혜택을 이벤트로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개형 ISA 계좌를 개설을 한 이후에는 굳이 일반 증권사 계좌로 주식을 매수할 일이, 어, 없을 것이 이제 어, 없는 거죠. 왜냐하면 ISA 계좌에서, 어, 이런 많은 혜택이 있기 때문에 굳이, 어, 일반 증권사, 어, 거래 계좌에서, 어, 주식을 매수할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납입 한도가 일억 원으로 이제 정해져 있지만 원금이 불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어, 무제한이라고 합니다. 제한이 없다고 하고, 어, 하는데, 만약 이제 주식에 일억 원을 투자해서 아까 이제 제가 오 년간 일억 원이 최대 이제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이 투자한 일억 원이 갑자기 이제 삼억 원이 됐을 때, 에도 세금이 전혀, 양도세가 전혀 부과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 장기간 운용을 잘 해서 납입 원금이 십억 원으로 불어났다. 그래도 세금을 낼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인데 정말이지 엄청난 혜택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저는 아, 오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시간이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는 오랜 기간 투자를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어마어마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어, 이러한 어떤 그 혜택이 우리를 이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는 여윳돈으로 가능한 길게 하시다 보면 수익도 가중되어서 높아질 뿐만 아니라 나라에서 이런 어, 큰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주저할 이유가 어디에도 없다고 봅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것이 있는데요. 이제 최소 가입 기간이 삼 년이란 점입니다. 이제 중도 인출할 경우 그 이제 삼 년 이내에 중도 인출하게 되면 어, 감면받은 세액을 추징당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아, 그 이 어떠한 비과세 혜택 상품은 이, 이런 어떤, 어, 유사한 조건이 있습니다. 아, 뭐냐면은 장기간 유지해야 되는 조건이, 어, 있기 때문에 그 여유 자금으로 장기적 관점에서 이 계좌를, 어, 활용하시는 것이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좌를 개설하는 것은 전혀 이제 문제가 안 되는데 이 계좌에 주식 거래를 위해 이제 입금하는 투자금은 어떤 일이 있어도 삼 년까지는 어, 인출하시면 이제 안 된다는 것이고요. 이 계좌 안에서, 어, 사고 파는 것, 매수, 매도 뭐 이렇게 다 가능합니다. 단지 그 계좌에서, 어, 현금이 인출되지만 않는다면, 어, 이 계좌에서 얼마든지 거래는 가능하고, 만약 이제 그런 어떤 급한 일 때문에 이 삼 년 이내에 그 현금을 인출하게 되면, 어, 그간에 이제 받았던 세액들을 모두 이제, 어, 추징, 어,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유자금으로 통제 가능한 투자금을 가지고, 어, 주렉, 어, 주식 거래를 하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 좋은 중개형 ISA 계좌를 어느 증권사에서 개설하는 것이 좋을지 간략히 좀 설명드리겠는데요. 이제 중요한 것은, 아, 요즘 몇몇 증권사들은 치열하게 이제 고객 유치를 위해서 그 이벤트의 양을 더 늘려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조금, 어, 죄송한 말씀이지만 아무리 영상을 좀 오늘 빨리 제작, 어, 하였, 하여, 했다 하더라도 그 이러한, 어, 이벤트 아이에스 계좌에 대한 정보를 저도 이제 뒤늦게, 어, 이렇게 접하는 바람에 그 몇몇 증권사 이벤트는 벌써 좀 마감이 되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신한금융투자에서 거래, 주식 거래하는 거를 좋아하는데요. 이제 지난번에, 어, 삼성증권이 수수료 평생 무료 혜택을 하는 바람에, 어, 제가 어쩔 수 없이 삼성증권으로 계좌를 모두 옮겼는데, 이번에 신한금투에서 이렇게 또 이벤트를 해서, 어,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 일정 금액 이상 잔고를 유지하면 캐시백 등 여러 혜택이 있었고요. 무엇보다 이제, 어, 주식, 거래, 수수료, 어, 무료 평생 혜택이 있었기 때문에, 어, 신한금융투자로 다시 이제 돌아올 수 있었고, 어, 했는데 아쉽지만 신한금투는 칠월 말로 이벤트가 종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증권은 이벤트 기간이 올해까지인데 이 기간 가입을 이제 하게 되면 주식거래 수수료 평생 무료 혜택뿐만 아니라, 어, 구월까지 순입 금액이 삼백만 원을 유지하시게 되면, 어, 현금 삼만 원, 어, 그 다음에 계좌에 천만 원이 유지가 되면은, 어, 오만 원의 현금을 캐시백한다는 것이 이제 특징인데, 어, 굉장히 매력적이고 실속 있는, 어, 혜택을 삼성증권에서, 어, 지금 현재, 어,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케이비증권에서도 이제 올해까지 이벤트를 하는데요. 수수료 평생 무료 혜택 외에 이제 공모주, 어, 청약 한도를 잔고 이천만 원 유지 시 청약 한도 이백 퍼센트를 늘려주는 혜택과 함께 이제 그 프라임 클럽이라는 자체, 어, 서비스를 세 달 무료로 제공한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 한국투자증권인데요. 역시 이제 평생 무료 혜택 이벤트가 기본이고 구월까지 이제 가입하시면 되고요. 이제 일정 금액을 유지하시면 신세계 모바일 상품권을 증정한다는, 어, 그런, 어, 내용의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 또한, 어, 꽤 실속 있고 매력적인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농협투자증권인데요. 여기는 이제 무료 수수료 혜택이 평생이 아니라 일 년간 주어지는 조건입니다. 그리고 ISA 계좌로 백만 원 이상 가입하거나, 어, 천만 원 이상 예금 그리고 연금 등 가입하게 되면, 어, 또 다른 혜택을 주는 이벤트인데, 제가 이렇게 볼 때에는, 어, 굉장히 화려하기는 한데 그닥 이렇게 많은, 어, 실속 있는 혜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미래에셋인데요. 평생 무료 혜택과 함께 이제 일정 금액 잔고 유지 시 상품권을 주는 이벤트였는데 아쉽지만 여기도 칠월 말로 이벤트가 종료되었습니다. 아, 미리 알려드리지 못해 조금 죄송하기도 한데요. 여전히 이벤트라는 증권사가 남아있으니 투자자 개인의 취향에 맞게 이번 기회에 중개형 ISA 계좌를 꼭 개설해서 추후 이 계좌를 통해 주식 거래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어, 미래의 혜택이 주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오늘 몇 개의 증권사 이벤트를 간단히 소개했지만 제가 세심하게 못 본 부분도 있을 것 같아서요. 어, 이렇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원하시는, 어, 그 증권사가 있으면은, 어, 직접 웹사이트 들어가셔서 세심하게 살펴보신 후에, 어, 계좌 개설하실 것을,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개형 ISA 계좌 한 장의 슬라이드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이제 소득 유무에 상관없이 십구 세 이상이면 계좌 개설이 가능하고요. 일 인 일 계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삼 년 이상을 유지해야 하는데 어차피 평생에 걸쳐 사용할 생각으로, 어, 이렇게 좀, 어, 고민한다면 크게 문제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제 최대 일억, 어, 오 년이죠. 일 년에 이천오 년까지 일억, 어, 비과세 혜택이 주어지고, 어, 평가액이 그 이상 초과하는 것, 어, 초과하는 것은, 어, 또한 세금을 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당소득세 이백만 원, 어, 서민은 사백만 원까지 비과세이고 초과금에 대해서는 분리과세 구 점 구 퍼센트, 어, 그렇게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주저할 이유가 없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저와 함께 했는데 종목 분석이 아닌 주식 투자에 꼭 필요한 거래와 세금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우리가 원하는 돈은 일해서 버는 것보다, 아, 노동을 통한 일보다 아껴 쓰는 것이 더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일을 하고 일을 해서 돈을 벌고 절약을 통해 아낀다면 돈은 더 많이 모일 것입니다. 소득이 많아질수록, 자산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어, 각종 세금과 비과세 혜택에 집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투자자 여러분, 나라에서 주는 혜택은 아낌없이 받을 준비가 돼 있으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끝까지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